어, 유월 삼십사 번.
네.
자, 가용성 heuristic이라는 말을 이해해 줘야 되는데 가용성 heuristic은 가까이에서 경험했던 사건들이 나의 어떤 기억에 되게 큰 부분을 차지하는 거야. 어쩔 수 없겠지.
네.
그래서 여기서 예를 드는 건 예를 들면은 직무평가를 해. 직무평가는 회사에서 이 사람이 일 년 동안 일을 얼마나 잘했는지야. 그래서 십이 개월이라는 개월수가 있죠. 그 십이 개월 중에서 어떤 한 사람이 A라는 사람은 십이, 구 개월 내내 잘하다가 마지막 삼 개월에 좀 못했어. 그리고 A, B라는 사람은 구 개월 내내 못하다가 마지막 삼 개월에 좀 잘했어. 솔직히 누가 더 잘한 거야?
A.
A가 더 잘하는 사람이잖아. 근데 업무 평가로 보면 B가 더 평가를 받는 거야.
B.
그러니까 그, 그, 태- 그걸 그 검증하는, 그걸 이제 판단하는 그 사람의 입장에서는 가까운 시간 내에 봤던 직무평가자가 되겠지? 최근에 봤던 그 태도들로 다 무마가 되는 거야. 과거의 사실들이. 가용성 heuristic. 아무, 아무 때나 갖다 붙일 수 있다는 거야. 가용성은 변할 수 있다는 뜻이야. 가용성은. 한번 볼게요. 자, the ability. 아, mobility 아니네. availability네. <laughs> 이게 가용성, 이용 가능한이란 뜻이죠. 가용성 heuristic이라는 말은 어려운 말이네. 무슨 뜻이냐면 설명해주고 있어. refers to common mistake, 흔한 실수인데요. 어떤 실수냐면 that 우리의 뇌가 만들어내는 실수야. Our brains make by 이렇게 함으로써, 빨간색 줄 그을게. assuming that 이렇게 가정함으로써 뭐라고 해? The instances 즉시성에 또는 examples 예시들인데 어떤 거냐면 that come to mind easily 쉽게 마음속에 드는 오- 떠오르는, 아, instance 즉시성이 아니고 사례다, 사례.
네.
사례들과 예시들, 머리에서 바로 떠오르는, 즉각적으로 이제 약간 좀 좀 인 바로 이렇게 떠오르는 거야. 직관적으로 떠오르는 그러한 것들을 그러한 것들이 또한 가장 중요하고 가장 우선순위를 만연한, prevalent 만연한, 뭐 많이 일어나는 이렇게 보는 거야. 널리 퍼져 있는.
네. 근데 이거 이거, 이거 괄호 끝에다 놔요.
그렇게 여긴다는 거야. 응, 맨 끝에. 자, that절부터 that절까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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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that이 절이 많구나, 지금.
네.
음. 이렇게. 그래서 it shows 그것은 보여줍니다. 어떤 점을?
자, we make our decisions. 우리의 결정을 내리는데 뭘 근거, 근거로 해서? Recency라는 거. 최근성, 최신성이겠지? 사건의 최신성에 우리가 의존을 한다는 거야. We often misjudge. 우리는 잘못 판단을 내려. 뭐를? 빈도를. Frequency. 빈번히 일어나는 정도. 그리고 magnitude of the event. 어. Magnitude는 무슨 뜻이에요? 규모, 웅장함, 뭐 크기 이런 뜻이잖아. 빈도와 그 magnitude를, 그 사건의 magnitude를 오해하는데, 자, 가로해주고 that have happened recently, 최근에 발생한 사건들. 가로 닫고 because of 뭐 때문에? Because of the limitations of our memories. 이게 이유야. 우리의 기억의 한계 때문이에요. 내 머리의 용량 때문이야. 내 머리의 용량이 모든 기억을 다 가져놓을 수가 없는 거야.
네.
그래서 과거의 기억일수록 지워버리고 최근의 기억이 그 자리를 대체해줘요. 그래서 availability heuristic이 생기는 거지. 자, according to Harvard professor, 하버드의 professor에 따르면 맥스 베이즈만, 베저만, 베이저만 이 사람은 자, managers conducting performance appraisals often fall victim to the availability heuristic. Managers가 주어고요. 가로할게요. Conducting performance appraisals 가로 닫고 수식. 자, 뭐 하는 매니저들이, 관리인들이, 수행하는 관리인들이야. 뭘 수행해? 업무, 직무 수행 평가를 appraisals 하는 사람들이 종종 fall victim to 하면 뭐뭐의 희생자가 된다는 거죠. 말 그대로 하면. 그러니까 쉽게 이런 일을 저지르다 라고 보면 돼. 종종 이것의 희생자가 되어 쉽게 이런 일에 이러한 그 오류에 빠지는 거야. 자, the availability heuristic이라는 the recency of events, 사건의 최신성은요. 매우 영향을 끼칩니다. 어디에? Supervisor의 의견에, 감독관의 의견에. 자, during performance appraisals, 뭐 하는 동안에? 업무 수행 평가 동안에, 업무 수행 평가 동안에. 명사다, 명사.
네.
자, 그래서 managers give more weight to. 자, 빨간색 별표해 주세요. 단어 어휘 바꿔 나올 수도 있고 선택형 나올 수도 있고. 매니저들은 자, more weight to, 더 많이 중심을 둬. 어디에 중심을 두겠니?
최근.
최신의 거야. 그 뭐라고 표현했나 봐봐, 뒤에. Performance during three months prior to evaluation. 평가보다 앞선 삼 개월 동안에 than 뭐보다? To the previous, 그 이전의 구 개월보다 그 평가 기간에. 그럼 이전의 구 개월은 전체 십이 개월로 봤을 때 최근에 삼 개월, 최근에 삼 개월간의 거에 더 무게를 둔다는 거야. 그 이전에 구 개월보다는. 총 십이 개월 일 년간의 직무 평가를 할 때, 즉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일했으면 몇 월부터 십, 십일, 십이에 일한 게 중요한 거야. 직무평가자한테. 그 이전 건 까먹는 거야.
응. 그러니까 <laughs> 직무평가할 때 그때만 바짝 일하면 되는 거야.
제 학교에서 그래서 내내 자다가 마지막 한 달만 잘 들어요, 수업.
그러면은 선생님들은 저 아이는 공부 잘하는 아이, 열심히 하는 아이 이렇게 어, 사기치는 거지. 자, 이 문장은 전체적으로 주요, 중요하고 그냥 다 외워버려요.
네.
서술형도 괜찮고 비어있는 자리 어휘 다르게 바꿔 나오기도 괜찮고. 그냥 우린 알고 있지. 어디에 더 중점을 둔다는 거? 최근에 기억에 중점을 둔다는 거. 그 말 바꿔 나올 수 있는 거 조심해 주세요. 한 번만 더 다시 해석해 볼게.
네.
매니저들은 give more weight to, 더 많은 무게를 둔다. 중요하게 여긴다겠죠. 퍼포먼스를 어느 기간 동안에? 그 세 달인데 평가 이전의 세 달. 평가를 하는 그 날짜에서 딱 세 달까지. 언제보다? To the previous, 그 이전에 구 개월보다는 평가 기간 내에서. 그러니까 평가, 평가 기간이 일 년치란 말이야. 평가 기간이라고 얘기하는 evaluation period는 일 년인데 그 evaluation period에서 앞쪽에 구 개월은 안 하고 생각 안 하고 지금 평가하기 바로 직전에 prior to 삼 개월만 머릿속에 남아 있는 거라고. 이유가 뭐예요? Because the recent instances, 최근에 그런 그 일들이 dominate, 지배적이니까 그들의 기억에서. 그럼 제일 중요한 단어는 뭘까?
최근.
because에서 최근이 제일 중요한 단어의 자리가 되겠지. 그리고 dominate도 다른 어휘로 바꿔 나오면 안 되겠죠? 점령적이다, 지배적이다. 여기서 가장 큰 영향력을 차지한다. 이런 어휘가 필요해, 이 자리는. 다르게 바꿔 나와도. 자, the avail- uh, availability heuristic, 가용성. 어, 이것은 is influenced, 영향을 받아요. By the ease of recall, 회상의 완화, ease 또는 retrievability, 그러니까 회상이거든. 이것도 회상력, 회상 능력, 어, 정보의 회상 능력, 어떤 사건에 대한 정보의 회상 능력. 이게 ease가 여기서는 쉽게 하다, 완화, 용이하게 하다라죠. 완화 말고 용이함. 여기선 용이함이라고 했어요. 쉽게 해줘. 뭔가를 떠올리는데 쉽게 해주는 것에 의해 영향을 받고 그리고 정보가 얼마나 잘 떠올리는지, 회상 가능한지. 그래서 어, retrievability라고 표현을 했어요. 회상 가능한, 회상할 수 있는 능력이란 뜻이지.
음.
자, ease of recall, recall의 쉬움, 용이함. 회상의 용이함은 suggest, 제시해주지, that 뭐라는 점을. 만약 something is more easily recalled in your memory, 너의 기억에서 좀 더 쉽게 떠올려진다면 무언가가, 그러면 너는 생각한다는 거야. 그것이 일어날 거라고. 아주 높은 가능성으로, probability로.
그러니까 뭔가 이 아이의 이미지 하면은 딱 지배적인 이미지가 있는 거야. 이거는 시간과 관계없이 또 다른 경우가 될 수 있거든. 그러니까 얘는 한, 한- 맨날 게으르다가 딱 한 번 남들 다 안 올 때 휴일에 와서 하루 딱 일을 한 거야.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 걔가. 집에서 쫓겨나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그걸 딱 본 거야. 그래서 되게 인상에 남는 거야. 걔 혼자서 이렇게 열심히 한 게. 그게 쭉 가는 거야. 쉽게 떠오르는 기억이기 때문에. 이런 거 잘 이용하면 좋겠다.
음, 네.
그치? 그래서 쉽게 떠오르는 기억들은 그, 그 기억을 살짝 왜곡시킬 수도 있다는 얘기겠지, 이거는.
네.
그치? 쉬, 쉽게 떠오르는 거. Ease of recall. Ease of recall과 또 어떤 거였지, 한 가지? Recency. 최신성. Recency 어디 있지? Recency, recency.
Recency가 있었어요.
여기.
아,
Recency of the event. 이 두 가지가 쉽게 얘기하면 뭐다? Recency 그리고
is,
어디지? Ease of recall. 근데 recency가 ease of recall 안에 들어가기도 해. 왜냐면 가까이에 일어난 일이, 최신에 일어난 일이 회상하기 편하니까.
음, 네.
음, 여기까지.
초기화 더 하면 돼요?